이 친구가 톰, 톰, 이 친구가 브라운, 음, 브라운. 이렇게. 자, 초 붙여주세요. 어, 왜 여기부터 붙이는 거야? 탄다, 탄다, 탄다. 얼굴 탄다. 털도 없는데. 담배를 안 피는 친구가 있군.
아, 뜨거.
아.
이거 너무 뻑뻑해요.
<laughs> 아니, 이거를 여기서 하면 되지.
네, 너무 뻑뻑해요, 이거.
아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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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뜨거, 뜨거, 씨. 잠깐만, 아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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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 뜨거, 씨. <laughs> 아우, 뜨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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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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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Happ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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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my friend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
<laughs> 이게 뭔지 모르지?
Happy birthday to my friend.
<laughs>
Happy birthday to you.
생일 축하해!
Happy, happy, happy.
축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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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해. 같이 태어났대.
생일 축하해.
같이 태어났는데 어떻게 다를까? 어? 어떻게 한 배에서 같이 태어났을까? 어? 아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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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뜨거, 뜨거. 불자, 초 불자. 자, 이거 톰부터 보자, 톰부터. 자, 톰부터 불자. 이거 셋 하면 부는 거, 셋. 아니, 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셋, 셋. 하나, 둘. 자, 브라운도. 이거 왜 내가 부는 거야? 자, 브라운 셋 하나 부는 거야. 하나, 둘. 간식 먹자, 간식 먹자. 축하해, 축하해, 축하해. 축하해, 축하해.
야, 털이 없으니까 요게 되는구나.
어, 털이 없으니까 돼.
<laughs>
털이 없으니까 이게 가능해.
열심히 먹고 있는 브라운.
자. <laughs>
냄새는 나는데.
코에 있잖아, 코에 있잖아, 코에.
참 찾고 있어.
거, 거, 여기 있잖아, 여기. <laughs> 코에. 털이 없으니까 가능해, 이게. 자, 이거는 톰 브라운 생일 케이크입니다. 톰, 아, 이거 거꾸로 됐구나. 톰 브라운, 내가 헷갈리구나. 톰 브라운 생일 축하해. 이건 닭고기 케이크고 오늘 다섯 친구가 먹을 거예요. 근데 이게 양이 많기 때문에 반을 잘라서 반만 급여하겠습니다. 음, 잘 잘린다. 음. 이렇게 해갖고 이 반 개만 급여시키게, 반 개만. 다섯 개. 자, 하나, 둘, 어, 네 개인데? 하나, 둘, 다섯 개 나와야 되는데.
작은 친구들은 이거에 또 반.
쪼개줄게, 이건요. 쪼개줄게요. 자, 이거는 톰하고 브라운 얼굴이 담긴 케이크입니다. 보면은 지금 브라운하고 이게 톰 케이크인데, 어, 이 머리, 얼굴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 얼굴? 자, 얼굴만.
아, 이름 안 떼고 얼굴.
어, 이름까지 떼야 되나? 그럼 이렇게 해야 되는데?
아니, 응.
될까 이게? 이렇게 살살 살살. 이게 안 될 것 같은데? 너무 얇, 너무 흐물흐물 거려갖고.
그럼 그냥 얼굴
어, 될 것 같아, 될 것 같아, 될 것 같아, 될 것 같아, 될 것 같아.
케이크만.
어! 이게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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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렇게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이거를 그냥 얼굴만, 이렇게, 얼굴만, 얼굴만 잘라갖고, 좀, 좀 지저분하겠지만, 그래도 자기 얼굴은 자기가 먹어야지. 남이 먹을 순 없으니까. 아, 됐다, 됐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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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시나, 여기? 여기, 여기. 이거, 톰. 자, 톰, 톰, 톰.
톰. 자, 이번 브라운은 이거 안 하고 그냥 얼굴만 뜰게요. 이렇게 이렇게 이번엔 좀 잘 뜰 거야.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떠지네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얼굴만 얼굴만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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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,
자, 브라운 거. 브라운 브라운 저리가 저리가. 됐다. 여기 보면은 브라운하고 톰 이렇게 두, 두 친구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이 케이크들은 이제 이 뻥 뚫린 케이크는 이제 잘라갖고 잘라갖고 이제 나눠주겠습니다.
너무 깔끔하다.
하나, 둘, 셋. 이거는 이제 뭐냐면은 이거는 어, 소고기 타르타입니다. 이것도 친구들 나눠 먹을 수 있도록 분분을 해갖고, 어, 이건 좀 쉽다. 어우씨, 이렇게 네 조각씩 해갖고 네 조각씩. 아, 이거 하나씩 하랬지 내가.
이름, 응.
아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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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어, 어제 내가 그 얘기 들은 것 같은데 하나씩 하라고. 음, 이렇게 네 개 해갖고 이, 이대로 급여시킬게요.
자, 닭팀 먼저, 닭 먼저 갈게요.
여기 옹심이, 옹심이 안 먹는데요. 옹심이 일로 와. 관심 있어. 안 잡혀. 생일 생일 생일. 저 오늘은 생일이 두 친구라 갖고 저기에서 못 먹기 때문에 톰, 톰 얼굴에 톰 얼굴. 아, 기, 기다려봐. 브라운 기다려. 브라운 앉아. 앉아. 기다려. 자, 톰 얼굴에 톰 얼굴. 자, 톰부터 먹자. 자. 아야. 어, 얼굴 얼굴 어떻게 얼굴. 자, 이거는 브라운 얼굴. 아, <laughs> 기다려봐. 자, 맛있게 먹어. 생일 축하해. 천천히 먹어. 천천히 먹어, 브라운. 음, 천천히 먹으랬다고 천천히 먹진 않겠지만. 생일 축하해, 얘들아.
다 먹었어 벌써? 아직 톰은 있는데? 그럼 다 먹었네. 이 차 간식.
음, 맞네. 잠깐만.
먼저 먹은 친구들도 있는데 분명히.
음, 뭉치 개봉. 어, 이제 먹었다. 먹으러.
또 누구?
또, 어, 꽁이?
꽁이? 꽁이는 누구야? 도토리? 토마토? 도토리, 도토리가? 가자! 도토리.
아, 도토리.
토마토! 토마토도 가자! 자, 다 찼나? 끝?
네, 일단은 됐나 봐.
그럼 생일 축하해! 생일 축하해! 톰 생일 축하해! <laughs> 이게 마지막 남은 간식 소고기 타르타? 음. 지금은 이제 기존 케이크들 먹고 있고요. 이제 다 먹으면은 이제 삼 차적으로 간식을 급여할 예정입니다. 음, 음. 맛있지는 않은 것 같지만 건강한 냄새? 음, 건강한 냄새. 컴컴컴. 그치, 그치, 그치.